며느리가 혼자 식사 중에 시어머니가 와서 윽박을 지릅니다.
네 입만 입이냐?
어차피 남인데 각자 먹죠 뭐.
우리 음식은?
제가 그걸 왜 해요? 남은 거나 드시던지.
며느리는 박차고 일어납니다. 선물을 잔뜩 사온 며느리에게 시어머니는 무슨 선물이냐 묻고
이건 우리 아버지 드릴 스마트폰이고 이건 엄마 드릴 립스틱이에요.
친정 식구 것만 잔뜩 싼 거냐?
어머님 것도 있죠. 요 앞 화단에 있던 돌이 예뻐서 주워왔어요.
며느리는 상자를 건네고 남편이 받아서는 아내를 나무랍니다.
어머님 아들 효자잖아요? 아들한테 사달라 하세요.
남편과 시어머니는 화가 나 자리를 피하고 방에 있는 아내에게 남편이 와 묻습니다.
당신 보험료 안 냈어?
보험료는 가족끼리 내야지. 난 남이니 내 것만 냈는데?
시어머니가 듣고 달려와 며느리를 나무라고.
먼저 남이라고 선 그으신 건 어머님이잖아요?
사실 며느리는 진드기 알러지 때문에 피부가 안 좋습니다.
밥상 앞에서 벅벅 긁지 말고 넌 방에 가서 먹어라. 우리 가족 옮으면 안 되잖냐?
이건 없는 게 아니라.
엄마 말대로 해.
며느리는 자리에서 일어나고 시누이가 출산 후 아기를 데려오자
어머님 저도 한번 안아보고 싶어요.
시어머니는 등을 돌리며
아서라, 너한테서 피부병이라도 옮으면 어쩌려고 그러냐?
어머님 이건 알러지라 없는 게 아니에요. 로션 바꿨더니 지금 많이 좋아졌고요.
이야기를 들은 시누이는 자기도 진드기 알러지 때문에 고생이라며 맞장구 치는데
너랑 우리 딸이랑 같냐? 가서 저녁 준비나 해.
며느리는 서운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.
여자들은 원래 시집 오면 그런 거야.
어머님 저도 저희 집에선 귀한 자식이에요. 입장 바꿔서 어머님 딸이 저 같은 취급 받는다고 생각해보세요. 얼마나 서러운지 아세요?
시월드가 반성해야 한다면 좋아요.